안녕하세요. 오늘은 챗GPT에 대한 연구 재밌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eople who frequently use ChatGPT for writing tasks are accurate and robust detectors of AI-generated text. 쓰기 작업에 ChatGPT를 자주 사용하는 사람들이 AI가 생성한 텍스트를 감지하는 가장 정확하고 강력한 검사기이다. 네, 이게 2025년 1월에 arXiv에 올라와 있었거든요. arXiv는 출판 전 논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직 정식으로 출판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자, 서론. AI 생성 콘텐츠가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무엇이 AI로 쓴 것인지 무엇이 AI로 쓴 것이 아닌지 이것을 좀 잘 탐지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해졌다라고 연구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현재의 그런 GPT 검사기 있잖아요. 얘네들이 정확하지가 않은 거예요. 정확도가 너무 낮고, 그다음에 회피에 취약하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이 글을 쓴 사람이 내가 챗GPT 검사기에 걸리지 않게 어, 좀 수정을 하면은 그 검사기가 찾아내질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피에 취약하다. 그다음에 설명 가능성이 낮다. 이 말은 뭐냐 하면 그 검사기에서 예를 들면 95% 확률로 챗GPT가 써줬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나왔을 때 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 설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AI 사용 여부 검사를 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에 대해서 연구자들이 고민을 하다가 혹시 인간이 더 나은 검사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연구 문제를 어떻게 설정을 했냐면 AI가 생성한 텍스트를 인간이 감지할 수 있는지 조사를 했습니다. 최근 LLM에서 생성된 논픽션 기사를 중심으로 그러니까 LLM을 가지고 논픽션 기사를 이제 생성을 해낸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이 쓴 것도 같이 줬고요. 회피 전술에 따른 효과도 조사를 해봤고, 이 연구에서 핵심 질문은 뭐냐? 인간은 효과적인 AI 텍스트 감지기가 될 수 있을까? 이것이 핵심 질문이었다고 합니다. 자, 연구 방법. 300개의 넌픽션 영어 기사를 줬습니다. 150개는 사람이 작성한 거고, 150개는 AI를 이용해서 생성한 거예요. 그리고 주제별로 쌍을 이루게 그렇게 기사를 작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주석 프로세스, 이건 뭐냐면은 평가한 거예요. 인간 주석자는 혹은 인간 평가자는 텍스트에 사람이 쓴 혹은 AI 생성으로 레이블을 지정했다. 읽어보고 이거 사람이 썼다, 이거 AI가 썼다. 이렇게 레이블을 했다는 거예요. 설명도나 신뢰 등급을 제공하고 텍스트 단서를 강조 표시했다. 이 말은 왜 이게 AI가 썼다고 생각하는지 혹은 사람이 썼다고 생각하는지 그거를 단서에다가 표시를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평가자 경험치 레벨, 그리고 그 평가하는 사람이 LLM을 많이 쓰는 사람인지 적게 쓰는 사람인지를 또 그 체크를 하게 했다는 거예요. 자, 실험 설계를 어떻게 했냐? 여러 가지 LLM을 사용했습니다. 복잡성이 더해지도록 했다. 그러니까 GPT-4o, 그 다음에 Claude 3.5 소네트, 그 다음에 GPT-4o를 수정한 거, 이거 paraphrasing 한 거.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그 paraphrasing은 챗GPT가 쓴 거를 사람이 좀 고쳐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연구를 하다가 중간에 O1 Pro가 공개가 되었대요. 그래서 O1 Pro를 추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O1 Pro를 이용해서 인간화시켰다. Humanize. 그러니까 챗GPT한테 "야, 이거 챗GPT 검사기에 걸리지 않게 사람이 쓴 것처럼 좀 고쳐줘" 라는 프롬프트를 넣어갖고 humanize 한 텍스트도 이제 이 평가를 해봤다는 것입니다. 평가 metric, 참 긍정 비율 TPR 혹은 거짓 긍정 비율 FPR. 이건 AI가 썼다는 것을 제대로 감지한 것이 TPR이고요. 잘못 감지한 것이 FPR입니다. 자, 첫 번째 실험입니다. 전문성에 따른 차이. 비전문가, 그러니까 챗GPT 많이 안 써본 평가자, 인간 평가자는 57% 맞게 평가하고 52% 틀리게 평가했다는 거예요. <laughs> 네. 어휘나 격식을 AI를 사용한 단서로 종종 잘못 해석하더라. 근데 전문가, 챗GPT를 많이 써본 사람은 매우 정확하게 이거 챗GPT가 써줬다, 아니다를 가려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93%의 확률로 제대로 맞췄다는 거예요. 교육 없이. 그러니까 이 사람들 특별히 훈련시키지 않고 그냥 바로 평가하게 했는데 이 사람들 굉장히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실험입니다. 그러면은 챗GPT가 생성한 텍스트 말고 Claude 3.5 소네트가 생성한 텍스트도 가려낼 수 있는가 봤는데 똑같이 챗GPT가 작성한 거를 제대로 가려낸 것처럼 전문가 평가자는 Claude가 생성한 텍스트를 100%의 확률로, <laughs> 그러니까 네, 다 가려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틀린 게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네, 이 결과가 얘기해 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Claude가 쓴 글이 조금 더 AI스럽게 쓰고 챗GPT가 조금 덜 AI스럽게 쓴다라는 것을 여기서 좀 유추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실험입니다. 약간의 수정, paraphrasing을 한 경우 평가자를 속일 수 있는지 문장 수준에서 AI가 생성한 기사를 수정하게 했어요. 수정했어요. 자, 그랬을 때 이 평가자들이 이거를 가려낼 수 있는가 봤는데 전문가 평가력이 유지되었다. 전문가들 100% AI가 쓴 것을 약간 수정한 것을 다 찾아낼 수 있었다. 네. <laughs> 결론은 인간 평가자는 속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실험입니다. Advanced LLM O1 Pro, 이게 챗GPT에서 나온 훨씬 이 기능 높은 LLM이죠. 이거는 그러면 사람을 속일 수 있는가? 인간 평가자가 혹은 이것을 사용한 것을 찾아낼 수 있는가를 또 테스트를 해봤는데 결과 신뢰도는 약간 감소했지만 전반적인 정확도는 여전히 높았다. 96.7%로 찾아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I가 썼는데 AI가 쓰지 않았다라고 한 것은 0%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미묘한 인간의 글쓰기 특성을 지적하면서 감지 전략을 조정하더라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다섯 번째 실험입니다. 인간화 전략. 전문가 피드백을 통합해서 탐지를 피하기 위해 만든 프롬프트를 적용했다. 그러니까 이 AI가 쓴 글에다가 추가적인 프롬프트를 줘서 이거 사람이 쓴 것처럼 좀 바꿔줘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인간 평가자한테 줬더니 네, 이 전문가 평가자들은 100% 찾아냈다. 어려워하는 평가자들이 생겼지만 결국에는 다 맞히더라. 여기서 시사점은 인간화는 난이도를 증가시켰지만 전문가들은 대체로 회복력이 있었다. 다 찾아낼 수 있었다. 자기의 전략을 좀 수정을 해갖고 다 찾아내더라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전문가들이 AI가 쓴 것인지 어떻게 알았냐 물어보니까 가장 일반적인 단서, 빈도순으로 이제 연구에서 설명을 하는데요. 어휘를 보고 알았다. 그러니까 챗GPT가 자주 사용하는 챗GPT가 좋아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Crucial, vibrant, testament 이런 단어들을 참고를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문장 구조, 문장 구조가 되게 공식적이라고 하면은 뭔가 되게 형식적이고 예측 가능하다. 그러니까 특정 문장 구조를 반복적으로 쓰더라라는 것이고요. 문법이 너무 완벽하더라. 문법이 완벽하면은 오히려 의심된다는 것이고요. 독창성과 명확성. AI 텍스트는 좀 덜 창의적이다. 네, 그러니까 좀 뻔한 이야기를 하더라. 네, 그거를 보고 알 수 있었다. 그러니까 독창성과 명확성이 좀 떨어진다는 얘기이고요. 그 다음에 인용문. 인용문이 너무 좀 일관된 스타일로 인용을 하더라. 이런 것들을 보고 챗GPT가 써준 것인 줄 알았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동 검사기 온라인에 있는 뭐 GPT-0나 이런 것들, Fast Detect GPT라든지 이런 검사기와 비교를 했을 때 인간 전문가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결과, 즉 99.3%로 어, AI가 쓴 것을 맞췄다는 거예요. 그리고 AI가 썼는데 AI가 쓰지 않았다라고 한 거는 0%였다. 그러니까 다 맞췄다는 거예요. 네, 자동 감지기. Pangram Humanizer라는 그 검사기가 가장 이 전문가와 비슷하게 얘가 작동을 하더라. 그러니까 얘가 제일 성능이 높다는 거고 나머지는 정확도가 현저히 낮고 특히 회피에 취약하더라라는 결과를 알아냈습니다. 그럼 결론은 뭐냐? 인간은 대부분의 검사기보다 성능이 뛰어나다. 즉, 어, 이 학생들 가르치시는 분들이면은 챗GPT를 사용했는지 여부를 알아내기 위해서 본인이 챗GPT를 많이 사용해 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AI가 인간 검사자를 모방할 수 있을까? 사람의 안내에 따라서 GPT-4o를 사용해서 AI 기반 탐지를 시도했다. 즉, 챗GPT한테 프롬프트를 미리 이렇게 좀 적절하게 줘갖고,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를 넣어주고 이거 AI가 쓴 건지 아닌지 알아맞혀줘. 그러니까 챗GPT 자체를 검사기로 사용하는 시도를 했는데, 간단한 시나리오는 얘가 상당히 잘 찾아냈지만, 인간화된 텍스트를 넣으면은 굉장히 어려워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현재 LLM은 인간 전문가의 정확성을 따라갈 수가 없다. 그러면 논의 및 시사점이 무엇이냐? 인간 전문가는 강점을 가졌다. 굉장히 높은 정확도, 그다음에 회피 적으로 쓴 것을 잘 찾아낸다. 그 다음에 설명 가능성. 내가 왜 이것이 AI가 쓴 것이라고 생각했는지 설명할 수 있다. 의사결정에 대한 자신의 통찰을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의 제한점은 뭐냐? 비용이 많이 들고 속도가 느려요. 사람이니까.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 정확한 감지가 필요한 고위험 환경. 이것이 무엇일지 모르겠지만, 뭐 어쩌면은 학교의 기말고사 정도일까요? 네. 이런 경우에만 어, 사용을 할 수 있겠다. 네, 이것이 연구자들의 결론이었습니다.